네, 크리스찬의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마음이 없이는 결코 이끌어가는 자, 리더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말씀 우리가 사십삼 절부터 읽었는데요. 어, 바로 앞절에서 우리가 각인하고 인식하고 있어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십이 절인데요. 읽어드리면은요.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아멘. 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바로 세상 권세, 세속 권세의 특징입니다. 혹시 이렇게 하는 것이 악마적인 것은 아닐지언정 힘과 권력에 의해서 지배하고 종속되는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군림하고 억압하는 상황이 펼쳐지기 쉽습니다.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상황이 펼쳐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위계질서라고 하는 것이 악용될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갑질과 을의 서러움이 나타나게 됩니다. 세상의 리더십, 이 세속적 리더십이 빠질 수 있는 크나큰 위험성이자 폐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때 이 리더십의 자리에 이기적인 성품의 사람, 비인격자, 악인이, 악의를 가진 자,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서게 되면은 이 리더십은 남용되고 오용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악용되기가 쉽습니다. 한마디로 악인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군림하는 지배자가 되어서 하위직을 무참히 짓밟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 수도 없이 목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바람직한 가치로 결코 채택될 수 없는 일입니다. 천부당 만부당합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은 무엇입니까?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리더십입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갑질만 하지 않아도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공명정대한 리더십, 그 정도만 되어도 아주 훌륭한 인물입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은 그것으로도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은 한마디로 타인을 섬기는 리더십입니다. 자, 섬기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의 지위와 상관없이 그를 존중하고 인격으로 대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당사자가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자, 일반 사회라고 할 때에 어떤 사람이 맡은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교회라고 한다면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그 고유한 지체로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이지 않습니까? 그 고유한 지체로서 누가 되었든지 최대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더십, 이것이 섬기는 리더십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원이나 교회의 전체 지체를 섬기는, 섬기는 일은 보다 큰 것을 위해서 섬기는 섬김입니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떤 공동체나 교회 전체를 위하는 마음이 없이는 이렇게 크리스찬의 리더십으로 섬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자신의 안위를 먼저 챙기는 것을 우선시하는 사람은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는 크리스찬 리더십은 진정으로 공동체를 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교회가 잘 되기를 원하는 리더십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 리더십에 대한 판단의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는 개인의 안위를 먼저 우선시하는 그 마음이 자리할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더십은 공명정대할 뿐만이 아니라 그가 섬기고 있는 대상도 상대방도 그가 높은 뜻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리더십입니다. 리더 자체가 자신의 안위만을 추구하지 않고 공동체와 교회 전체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한다는 것을 온 구성원들이 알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리더십은 신뢰관계를 낳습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서로 간에 눈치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참된 동역이 이루어집니다. 얼마나 귀한 관계입니까? 자, 우리가 이제 오늘 읽으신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을 눈으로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어떤 사람이? 네, 바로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섬기는 섬김의 본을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십오 절을 함께 읽고자 하는데요. 사십오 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섬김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데까지 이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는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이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시는 섬김이니까요.
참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나 자신이라고 생각해 볼 때 참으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죄값을 치른 데 있어서 원래는 자기가 그 자기의 죄값을 치러야 하는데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으로써 그 죄의 값을 전부 다 청산하여 주시는 섬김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달할 수 없고 다 알 수도 없다고 여겨집니다. 우리는 이 섬김 앞에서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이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큰 사랑과 큰 은혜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설명할 수 없으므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과 은혜와 사랑을 대하면서 사랑의 빚진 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의 섬김이 낳은 것은 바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사랑의 채무감을 주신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도 말하지 않습니까? 자신을 빚진 자라고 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온 세상과 천하 만민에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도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이 사랑의 빚을 갚아나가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 섬김의 도를 따라서 사랑의 빚을 갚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